오늘 정말 제가 좋다고 말씀드린 출고 차량 확인하시죠. 자, 오늘 출고 차량 카니발 사 세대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이 처음에는 더 뉴 카니발 구인승 하이리무진 차량을 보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출시된 이 사 세대 모델의 신형 외관 바디하고 옵션의 차이 때문에 지금 오늘 차량을 선택하게 되셨는데, 오늘 차량이 지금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그만큼 동급 카니발 사 세대 중에서도 가장 높은 옵션 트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얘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십이 년 팔월, 현재 주행거리 아주 좋습니다. 육만 오천 킬로미터. 우리 부모님과 좋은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차량 구매를 결정하셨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콤프로입니다. 오늘 지금 제가 비대면 출고 차량 지금 세 대째 이렇게 출고 준비 중에 있는데, 그 마지막을 장식할 오늘 차량에 대해서 정말 좋은 차량을 이렇게 또 출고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남다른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 현재 개인회생 중이세요. 총 납입 회차 육십 회 중에 현재 구 회차 이렇게 납입 중이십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개인회생 중에는 이 신용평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신용평점이 거의 무의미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쉽지 않았지만 오늘 우리 고객님이 정말 원하셨던 차량에 대해서 저희가 좋은 차량을 출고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객님의 부모님께서 현재 치매를 앓고 계시다고 하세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을 모시고 여행이나 캠핑이나 우리 부모님과 좋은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차량 구매를 결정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정말 제가 좋다고 말씀드린 출고 차량 확인하시죠. 자, 오늘 출고 차량 카니발 사 세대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이 처음에는 더 뉴 카니발 구인승 하이리무진 차량을 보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출시된 이 사 세대 모델의 신형 외관 바디하고 옵션의 차이 때문에 지금 오늘 차량을 선택하게 되셨는데, 오늘 차량이 지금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그만큼 동급 카니발 사 세대 중에서도 가장 높은 옵션 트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얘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십이 년 팔월, 현재 주행거리 아주 좋습니다. 육만 오천 킬로미터. 자, 그렇다면 우리 고객님 또 실시간 영상통화를 통해서 차량 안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고객님 반갑습니다.
네.
리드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통화 되시나요?
네, 통화돼요.
제가 지금 고객님 차량 지금 검수 중에 있거든요.
네.
아, 차가 너무 이쁘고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거 해주셔가지고요.
예. <laughs> 그래도 이 정말 이 한 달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가 아, 좀 힘든 과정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아, 그래도 정말 이렇게 좋은 차량으로 저희가 마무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저도 기쁜 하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객님, 제가 지금 영상통화 전환해서 차량을 좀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어, 안 돼요. 저 지금 쉬는 날에 널브러져 있어요.
어, 그러세요. 어, 그러면은 제가 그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전체적인 외관 바디 컨디션 아주 좋고요.
네.
자, 운전석 백미러 쪽에 카바가 약간 흠집이 있어요.
아, 괜찮습니다.
에, 그래서 어, 근데 고객분들은 괜찮다고 하지만 제가 괜찮지 않습니다.
네. 어,
그래서 제가 요 카바 그렇게 금액이 비싸진 않아요.
네.
그래도 우리 고객분들이 차량 받아보셨을 때 정말 완벽한 상태로 받아보신 게 좋기 때문에 제가 월요일 날 요 카바 이제 교환을 해드릴 거고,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우리 트렁크 쪽에 크진 않지만 살짝 찍힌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것도 제가 덴트 작업 해드릴 거고요.
고맙습니다.
얘가 지금 화이트 바디인데, 야, 우리 고객님 이 차량 받아보시면 정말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오지 않을까.
네. 네. 지금도 하트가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어, 얘가 또 전면부 라지에다 그릴을 보시게 되면 이 삼선 포인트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일반 뭐 라지에다 그릴보다는 굉장히 이 포인트가 있어서 굉장히 이뻐요.
네, 네.
그리고 라이트 뭐 안개등은 전부 다 이제 full 엘이디가 이제 적용된 모델이고, 얘가 또 이제 시그니처 옵션인데 시그니처 옵션에서 또 추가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얘는 뭐, 뭐 크릴 사운드, 뭐 드라이빙 어시스트 등등 해갖고 얘는 듀얼 선루프만 뺀 완벽한 풀옵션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gasps> 네, 어, 너무 고맙습니다.
네네. 아, 우리 고객님 부모님을 또 위해서, 부모님과 이제 또 좋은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구매하시는 차량이잖아요.
아, 맞아요. 아,
차량은 절대 아무런 염려도 안 하셔도 된다.
아, 당연하죠.
네, 네네.
이번에는 당연하죠.
제가 정말 오늘 출고한 차량 중에 정말 제일 좋은 차량 같다. 강력하게 또 이렇게 어필한 부분이 있거든요.
네, 저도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어르신들이 탑승하실 때 불편함이 없게끔 이 사이드 스텝까지 다 적용이 돼 있습니다.
네, 어, 그럼,
그래서 어우, 그리고 실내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고객님.
아, 전 차주분이 너무 좋으셨나 봐요.
예. 예, 예. 아, 전차주분이 진짜 관리 상태 어마어마하게 잘 하셨고 거의 뭐 새 차 수준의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좋은 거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네. 고객님, 그래도 오랫동안 한 달이라는 긴 시간 동안 저희 리드카 믿고 맡겨주셔갖고 정말 오늘 좋은 결과로 이렇게 나타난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제가 요거 차량 완벽하게 마무리해서 우리 고객님 계신 곳으로 저희가 차량 인도해 드릴 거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시간 주세요, 고객님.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언제든지 기다립니다.
네, 감사드려요, 고객님.
네, 고맙습니다.
아무튼 휴일 잘 보내시고요.
네, 주말 잘 보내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자, 우리 고객님 지금 <laughs> 휴일이셔갖고 이렇게 좀 편안하게 이렇게 누워 계시다고 이제 영상통화는 좀 어렵다고 하셨는데, 어, 영상통화가 어렵다고 제가 뭐 차량의 안내에 대해서 소홀히 할 수 없겠죠. 이제 그만큼 제가 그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우리 고객분들 이 차량 받아보시기 전까지 좀 불안한 마음이 있으실 텐데, 제가 이 불안한 마음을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고자 이렇게 전화를 드리면서 진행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출고 차량 정말 쉽지 않은 과정이었습니다. 한 달이라는 긴 시간도 걸렸고, 정말 우리 고객님이 만족할 만한 수준의 정말 좋은 차량을 선별하고자 정말 애쓰고 노력했습니다. 그만큼 노력하고 정말 애쓴 만큼 좋은 결과로 정말 좋은 차량이 선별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차량 안내를 이어갈 텐데, 지금 화면상으로도 보이시겠지만 전반적인 차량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전면부, 뭐 반바, 하단 그 어디에도 작은 기스조차 없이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제가 전화상으로도 우리 고객님께 말씀드렸지만 이 백미러 카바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좀 이렇게 아, 좀 지저분합니다. 이렇게 조금 흠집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까지 우리 고객님은 괜찮다고 하셨지만 저희 사비를 들여서 요 카바를 교환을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약 칠십 퍼센트. 자, 휠 컨디션 나쁘지 않고요. 부모님을 모시고 다니셔야 될 차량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이 사이드 스텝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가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저희가 또 사비를 들여서 타이어 교환까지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전에 확인하지 못한 이런 미흡한 부분이 있다면 제가 추가적으로 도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철저한 검수는 꼭 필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우리 고객님께 고지해드린 요 덴트 할 부분이 있습니다. 정말 차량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얘는 지금 실내 관리 상태가 정말 제가 단 어디에도 흠잡을 곳이 없을 만큼 정말 퍼펙트한 실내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 고객님 지금 굉장히 기뻐하고 계실 텐데, 우리 고객님 기뻐하시는 마음에 조금이라도 단 한 가지라도 흠이 되지 않게끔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완벽한 차량 상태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정말 쾌적하고 관리가 잘 된 실내 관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겠고, 제가 지금 말씀드렸지만 이 시그니처 옵션에서 추가가 될 수 있는 옵션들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는 물론 이 크릴 사운드, 차선 이탈 방지. 자, 지금 보시면 지금 대형 디스플레이 화면이 적용된 투 채널 블랙박스 굉장히 선명히 잘 나오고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 또 기아 커넥트 기능이 들어간 여기 하이패스 카드 꼽으시면 될 것 같고요. 얘가 지금 키가 세 개입니다. 지금 여기 스마트 키 두 벌에 카드 키까지 총 세 벌이 완벽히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around view 굉장히 선명히 잘 나오고 있죠. 전방, 후방 굉장히 선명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연식하고 주행거리가 아주 좋습니다. 그만큼 또 신차 warranty도 아직 짱짱이 남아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조수석, 양통풍, 양열선 기본이고, 모든 옵션 장치들이 전부 적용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지금 여름철이다 보니까 제일 먼저 체크하는 게 이 에어컨인데, 지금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콘솔 박스 보관함들이 그 카니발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수납한 공간이 굉장히 많고, 이렇게 walk-in 시트는 가장 기본이고, 지금 실내 가죽 관리 상태가 거의 뭐 신차와 흡사할 정도로 정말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이 우리 부모님들 모시고 여행을 다니시기에 굉장히 쾌적하고 좋은 환경으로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우리 고객님과 약속한 조금 미흡한 부분들에 있어서는 제가 완벽하게 처리를 통해서 우리 고객님께 또 안전하게 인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휴일입니다. 아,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비대면 출고 차량 이제 세 대째 이렇게 출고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쉽지 않은 과정이었습니다. 정말 이 한 달이라는 긴 시간 동안 저희 리드카를 믿고 맡겨주셔갖고 정말 좋은 차량으로 정말 좋은 조건에 이렇게 진행이 마무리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 굉장히 효녀세요. 아, 그 따뜻한 마음씨로 저희가 정말 어렵게 진행해드린 어, 정말 좋은 오늘 이 카니발 사 세대 차량과 함께 우리 부모님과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희 오늘 리드카 비대면 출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조건에 수리비 걱정 없이, 신용 걱정 없이 내가 원하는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업력 십팔 년 리드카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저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건프로가 정말 좋은 조건이 무엇인지 그 확실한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